짠! 안녕하세요, 줄리엣입니다. 오늘은 블랙타이거 새우장을 준비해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항상 킹 블랙타이거 새우장만 먹다가요, 이번에는 작은 블랙타이거 새우로 블랙타이거 새우장을 만들어봤습니다. 킹 블랙타이거 새우장도 함께 준비해봤어요. 제가 한번 맛과 식감 비교해볼게요. 얼른 먹어볼게요. 킹 블랙타이거 새우장이고요. 작은 블랙타이거 새우는요, 농황당에서 구매해서 제가 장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짠! 우선 제일 작은 사이즈부터.
와, 이 블랙타이거 새우장도 너무 매력 있는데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. 안녕.